안녕하세요, 여러분. 책과 함께하는 사미의 도서탐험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고미숙 작가의 열하일기 웃음과 역설의 유쾌한 시공간입니다. 사실 연암 박지원 하면 음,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양반전이나 호질 같은?
그렇죠. 굉장히 날카로운 풍자 소설을 쓴 실학자.
맞아요.
아니면 아주 어려운 고전의 저자, 이런 딱딱한 이미지가 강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 책은 완전히 다른 지점을 파고들더라고요. 연암을 유머의 천재로 봐야 한다. 이 관점이 정말 신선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의 일부를 중심으로 연암이 어떻게 당대의 아웃사이더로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했는지, 또 그의 위대한 여행기 열하일기가 어떤 배경에서 탄생했는지 그 서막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이 부를 이어서 다룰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 책 저자가 서문에서부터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죠. 열하일기의 웃음을 널리 전염시키고 싶었다고요.
와, 전염이라는 표현까지 썼어요.
네, 그만큼 웃음을 핵심 키워드로 삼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떤 교훈이나 지식이 아니라 이 웃음과 유머를 통해서 연암이라는 인물, 그리고 그의 시대를 다시 보려는 시도인 거죠.
맞아요. 그 웃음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저자가 제시하는 아주 근본적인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바로 여행과 편력의 차이인데요.
아, 네.
언뜻 들으면 비슷한 말 같은데 저자는 이걸 명확하게 구분하더라고요.
그렇죠. 저자는 정해진 코스를 따라가면서 인증샷 남기는 식의 여행, 그러니까 관광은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해요.
책에 그 경험담이 나오죠. 마흔이 넘어서 처음 비행기 타고 베이징에 갔는데.
네네. 천안문 광장을 보고 느낀 게 감동이 아니라 어, 이거 티비나 영화에서 본 거랑 똑같잖아 하는 허탈감이었다고.
하하, 맞아요. 이미 미디어를 통해 본 이미지가 실제 경험을 그냥 압도해버리는 그런 현대적인 감각이네요.
바로 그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자가 사랑하는 건 편력이라는 겁니다.
편력이요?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편력은 어, 목적지 없이 떠도는 여정 속에서 예상치 못한 것들과 마주치는 그 경험 자체를 말해요.
아, 계획된 경로를 이탈하면서 벌어지는 우연한 만남이나 사건들.
네. 고대 철학자 에피쿠로스가 말한 클리나멘이라는 개념을 빌려서 설명하는데 이게 아주 흥미롭습니다.
잠깐만요. 클리나멘이요? 그게 뭐죠?
고대 철학 개념인데 이게 연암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짚어주시겠어요?
원래 원자들이 이렇게 직선으로 쭉 낙하하는데요.
네.
아주 미세하고 예측 불가능한 각도로 경로를 살짝 이탈하면서 서로 부딪히게 된대요.
아, 충돌하는군요.
네. 그리고 그 충돌을 통해서 새로운 세계가 만들어진다는 개념이거든요.
아,
저자는 연암의 삶 전체가 바로 이 클리나멘의 연속이었다고 보는 거죠.
정해진 길을 가지 않았다는 뜻이군요.
맞습니다. 과거 시험 봐서 관직에 나아가는 그 전형적인 사대부의 삶을 따르지 않고 계속 경로를 이탈하면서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갔다는 겁니다.
열하일기는 그 편력의 결정체고요.
그렇군요. 계획된 열양이 아니라 우연한 마주침의 편력. 이 관점을 딱 가지고 연암의 삶을 들여다봐야 이 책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일 부, 나는 너고 너는 나다로 들어가 보죠. 청년 시절의 연암은 대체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책에서 제시하듯이 탈주입니다. 탈주.
탈주요.
네. 그는 태생적으로 주어진 시스템이나 코드에 자신을 잘 맞추지 못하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 탈주의 기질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시를 거의 짓지 않았다는 점이죠.
맞아요.
당시에 선비사회에서 시 짓는다는 건 거의 뭐 숨 쉬는 거랑 비슷한 기본 소양이었을 텐데 정말 독특한 행보예요.
그쵸. 오죽하면 친구인 박제가가 연암의 시는 삼천 년에 한 번 피는 운암바라 꾹 같다고 농담을 했을까요?
허허, 그 정도로 귀했다는 거네요.
네. 심지어 염라대왕이 웃어야 연암의 시를 쓴다는 우스갯소리까지 있었죠. 연암 스스로도 답답해했어요. 그 시에 정해진 형식, 운율에 말을 끼워 맞추다 보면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한다고요.
아,
한마디로 탈코드화된 기질을 타고 난 거죠.
여기서 탈코드화되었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정해진 규칙이나 사회적 코드에 얽매이지 않는다. 뭐 이런 의미로 보면 될까요?
정확합니다. 모두가 당연하게 따르는 규칙, 예를 들면 선비라면 훌륭한 시를 지어야 한다. 이런 사회적 약속이나 규범, 즉 코드로부터 자유로운 상태를 의미하죠.
음...
이런 기질은 과거 시험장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 유명한 과거 알레르기 일화가 있잖아요.
아, 그 이야기 정말 재밌었어요. 수만 명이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서로 막 밀치고 짓밟는 모습을 보고 닭싸움 같다고 표현했죠.
네, 그 아수라장 같은 분위기에 질려서 시험 자체를 거부했다는 거잖아요.
그냥 싫은 수준이 아니라 알레르기 반응이라니.
네, 거의 생리적인 거부 반응을 보인 겁니다. 권력이나 출세 자체에 근원적인 관심이 없는 아주 비정치적인 인간이었던 거죠.
아들 과거 시험 보는 날 일화도 있지 않나요?
아, 맞아요. 아들이 과거 시험을 보는 그 중요한 날, 하필 그날이 연암골로 이사가는 날이었어요.
네.
보통 아버지라면 당연히 합격 소식을 기다릴 법도 한데 연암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짐 꾸려서 떠나버렸다고 합니다.
와, 아들 입장에서는 좀 서운했을 수도 있겠는데요.
하하, 그럴 수도 있죠.
자식의 성공보다 자기 갈 길 가는 게 더 중요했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요즘 부모님들 관점에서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모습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권력이나 형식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다면 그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는 다른 데 있었겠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바로 책에서 강조하는 우정으로 이어지는 거겠죠?
맞습니다.
제도권 안에서 안정을 찾는 대신 연암은 제도 밖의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우정 속에서 자기 존재 의미를 찾았어요. 그의 삶에서 우정은 그냥 인간관계를 넘어서 세상을 살아가는 핵심적인 윤리자 무기였습니다.
그 우정의 정점이 바로 백탑 청연 시절이었고요.
네. 홍대용, 박제가, 이덕무 같은 당대의 비주류 천재들이 모여서 신분의 귀천 없이 교류했던 시기잖아요.
네, 지금의 탑골공원 근처에 있던 백탑 주변에 모여 살면서 새로운 사상, 문체를 실험했던 그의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시기였다고 하죠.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연암의 지식 습득 방식이 얼마나 독특했는지를 보여주는 일화가 또 등장하죠.
아, 그 옆에서 졸다가 지식을 습득했다는 그 이야기 맞죠?
네, 맞습니다. 친구인 홍대용과 정철조가 뭐 황도니 적도니 하면서.
당시로서는 최첨단 지식이었던 지구과학 토론을 할 때.
그렇죠. 그 열띤 토론을 벌일 때 연암은 옆에서 꾸벅꾸벅 졸았다고 해요.
<laughs> 어, 모두를 놀라게 했다는 겁니다.
아니, 친구들이 열심히 토론할 때 옆에서 졸다가 얻어들은 지식으로 나중에 아는 척을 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거죠.
정말 엉뚱하고 재미있는 사람이네요. 지식마저도 책상에 앉아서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의 유쾌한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얻었다는 걸 보여주는 완벽한 일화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식이란 게 어떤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 흐르고 생성되는 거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던 거죠.
음...
하지만 그렇게 당대의 비주류 천재들이 모여서 지적인 유희를 즐겼던 시간도 영원할 수는 없었습니다.
음, 이런 관계가 계속 평탄하게 이어지긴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시대가 시대인 만큼 어떤 정치적인 압박 같은 건 없었나요?
네. 그의 명성이 너무 높아지니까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홍국영의 견제를 받기 시작합니다.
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집안의 실질적인 가장 역할을 했던 형수마저 세상을 떠나면서 생계가 막막해지죠.
결국 친구들과의 즐거웠던 시절을 뒤로 하고
네, 연암골로 도망치듯 떠나게 됩니다.
탈주와 우정에 이어서 도주의 시계가 시작된 거군요. 연암골에서의 삶은 겉보기엔 자연을 벗삼아서 유유자적했을 것 같은데 실상은 좀 달랐다고요?
네, 아주 깊은 고독과 생활고에 시달렸던 시간입니다. 스스로 마흔도 못 되어 머리가 허옇게 새었다고 토로할 정도였으니까요.
아, 서울의 친구들과 단절된 채 자기 재능을 펼치지도 못하고 치과에 했던 그 쓸쓸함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그렇게 절망적인 시간을 보내던 연암에게 마침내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네, 마흔넷의 나이에 드디어 중국 땅을 밟게 된 거죠. 삼종형인 박명원이 건륭황제 칠순잔치 사절단으로 가게 되면서 비공식 수행원 자격으로 따라갈 수 있게 된 건데요.
이건 단순한 구경이 아니었겠어요.
그럼요. 앞서 이야기했던 그 편력의 욕망이 폭발하는 순간이었죠.
당시 친구 홍대용의 여행기 을병연행록을 읽은 박제가가 국경을 넘는 지적 교류에 대한 열망으로 막 감격했던 것처럼 연암 역시 조선이라는 이 좁은 공간을 넘어서 드넓은 중원과 소통하고픈 갈증이 엄청났습니다.
네.
그에게 연행은 탈출구자, 새로운 세계와의 조우였던 셈이죠.
그리고 그 여정의 클라이맥스가 바로 열하라는 공간이었고요. 저자는 이 열하와의 만남을 우발적인 마주침이라고 표현하더군요.
네, 원래 사절단의 공식 목적지는 베이징이었어요.
아, 그랬군요.
근데 마침 황제가 피서를 위해서 열하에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사절단도 어쩔 수 없이 그곳까지 따라가게 된 거죠.
정말 우연히 가게 된 곳이네요.
네, 그야말로 우연히 당도한 곳인데 이 공간이 아주 특별했습니다.
단순히 황제의 여름 별장이 있는 곳이 아니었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황제의 칠십 세 생일 축하 행사를 위해서 티베트, 몽골, 위구르 같은 청나라에 속한 여러 나라의 사신들이 모두 모여드는 곳이었어요.
와,
만주족, 한족은 물론이고 온갖 민족과 문화가 뒤섞여서 용광로처럼 끓어오르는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열하가 십팔 세기 동아시아의 국제적인 문화 허브, 뭐랄까 요즘의 다보스 포럼 같은 느낌이었을까요?
오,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딱 그런 느낌이었죠.
와, 그런 다채롭고 혼란스러운 공간에 평생을 조선이라는 단일한 세계에서 살아온 외부자, 연암이 뚝 떨어진 거군요. 그 충돌과 마찰이 엄청났겠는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저자는 변방의 아웃사이더였던 연암이 열하라는 이 낯설고 이질적인 공간과 만나서 만들어낸 화학작용, 그 주름이 바로 열하일기라고 설명합니다.
주름이요?
네. 정해진 시각으로 대상을 재단하는 게 아니라 날것 그대로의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사유를 펼쳐냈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탄생한 위대한 작품이 처음부터 환영받았던 건 아니었죠.
전혀 아니었죠. 오히려 당대에는 엄청난 비판에 직면했고 심지어 친구가 원고를 불태우려 했다는 일화는 정말 유명하잖아요.
네, 그 이야기.
대체 그의 글이 뭐가 그렇게 문제적이었던 걸까요?
친구들과 모인 자리에서 연암이 신나게 열하일기를 읽어주는데 한 친구가 갑자기 선생의 문장이 올바른 고문을 진흥시키지는 못하고 패관기서, 그러니까 소설 나부랭이 같은 것만 좋아하니 장차 큰일이요 하면서.
촛불에 원고를 태우려고 했다고요?
네, 당시 문단의 기준에서 볼 때 연암의 글은 너무나 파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음, 엄숙하고 교훈적인 내용을 아주 점잖은 문체로 써야 진정한 글로 인정받던 시대에.
그렇죠. 연암은 온갖 비속어와 농담, 패러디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면서 글쓰기의 경계를 그냥 허물어버린 거군요.
맞습니다. 죽음 같은 무거운 주제를 다룰 때조차 특유의 경쾌함과 유머를 잃지 않아요.
근데 그 가벼움 때문에 오히려 더 깊은 슬픔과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책에서는 이런 연암의 글쓰기 스타일을 니체의 표현을 빌려서 아주 멋지게 설명하죠.
어떤 표현이죠?
심해를 항해하고 돌아온 자만이 발산할 수 있는 강철 같은 명랑함이라고요.
와, 강철 같은 명랑함, 삶의 가장 깊은 고통과 고독을 겪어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아주 단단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의미하는 거겠군요.
네.
자, 그럼 일부를 마무리하면서 연암이라는 인물의 정체성을 한번 정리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말년에 그가 술에 취해서 스스로를 여러 인물에 빗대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아, 네.
나는 양조와 같고 노자와 같고 장자와도 같다고 말하는 장면.
네.
그 장면이야말로 연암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보여주는 아주 압축적인 자화상입니다.
극단적 이기주의자인 양주, 무위자연의 노자, 절대자유의 장자.
네, 이들은 서로 양립하기 어려운 사상가들이죠. 근데 연암은 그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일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건 마치 나를 한 가지 틀로 규정하지 마시오 라는 선언처럼 들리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그는 그 무엇도 될 수 있었지만 동시에 그 무엇도 아니었던 존재. 상황에 따라 양조도 되었다가 장자도 되면서 경계를 넘나드는 규정 불가능한 인물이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일부의 제목인 나는 너고 너는 나다라는 말로 귀결되는 겁니다.
아, 열하일기에 나오는 구절이죠. 이게 무슨 뜻인가요?
자신을 어떤 고정된 틀, 뭐 나는 양반이다, 나는 학자다 같은 정체성에 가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네.
그랬기 때문에 나와 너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누구와도 깊이 공감하고 친구가 될 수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마부나 벽돌공 같은 낮은 신분의 사람들과도 스스럼 없이 어울리고
그렇죠. 국경을 넘어서 다른 나라의 지식인들과도 마음을 나눌 수 있었던 근원적인 힘이 바로 이 나는 너라는 사유에서 나온 거죠.
오늘 이렇게 연암 박지원의 삶을 탈주, 우정, 그리고 편력이라는 키워드로 따라가 봤습니다. 정해진 체제의 안온함을 거부하고 자유로운 사유와 우연한 만남을 택했던 그의 삶이 있었기에 강철 같은 명랑함이 빛나는 열하일기가 탄생할 수 있네요.
오늘 나눈 이야기의 마지막에 청취자분들께 이런 생각할 거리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네.
연암은 무거운 현실과 고독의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기보다 유머와 웃음으로 그것을 가뿐하게 가로지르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때로는 정색하고 심각하게 말하는 것보다 가벼운 농담이나 재치 있는 비유가 더 깊은 진실을 전달하고 우리를 더 멀리 나아가게 할 때가 있죠.
음.
혹시 여러분의 삶에서 그런 역설적인 웃음의 힘을 경험한 순간은 없으셨나요?
우리가 오늘 다룬 내용이 책과 다를 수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입해서 읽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 책과 함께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 되십시오.